아유, 이게 뭐. <laughs> 아주 멋지게 변하신다.
아니 뭘 멋지게.
<laughs> 아우, 패셔너블 하신데요, 아주 우리 양현욱 선생님.
아, 창피해 죽겠네.
아니, 깜짝 놀랐네, 이거 타고 나타나.
어, 의자 이거 이거 진짜 예쁘다. 아니 샀는데 이백 미터 타고 좀 약간 출력에 목이 마른.
아, 응. <laughs> 이백 미터 타고 출력에 목말라.
어, 큰일 났네 이거.
아, 이쁘네.
어, 근데 괜찮다 그랬잖아.
아니, 근데 원래 이뻐갖고 산 거니까.
어, 이뻐가지고.
어, 이쁘네. 어.
아니 와이프의 허락이 안 떨어질 것 같아서 이거 와이프랑 같이 타자는 <laughs> 약간 이런 느낌으로 샀습니다.
아. 아니, 마감이 뭐가, 뭐 어떻다는 거야? 난 이쁘고 좋은데.
아, 이거, 이거 단차 이거, 이거 봐봐. 이게, 이게 지금.
아, 단차. 아, 여기가 좀, 아, 여기가 좀 뜨긴 하는구나.
아니 내가 너무 많은 거를 바랬나? 어. 그래서 전화해서도 물어봤거든.
음. 음.
아니 원래 이거 이게 이렇게 차가 단차가 이렇게 커요. <laughs> 그러니까 원래 그래요. 좀 이해 좀 해주세요. 그러는 거야.
아, 시트가 나는 살짝 초콜릿색일 줄 알았더니 약간 그런 색깔이네.
아니,
옛날 소파 같은 그런 느낌?
응, 그런 거예요.
음. 아, 근데 멀리서 봐갖고는
아, 우리 이 <laughs> 우리 이경구 교수님 또 한번 타보셔야지 또.
<laughs> 절대 저기 아재 느낌 안 나네.
아, 나 진짜.
어, 이쁘다.
응. 아니 근데 오다가 이렇게 제일 앞에 서가지고서 이렇게 있는데 옆에 배달하시는 분들하고 서 있으면 똑같아.
응. 응.
그냥 스쿠터야.
<laughs> 아, 그래? <laughs> 똑같아?
어. 어.
저 가방은 어디 준 거야?
가방 그냥 이거 서비스로 응, 주셨어요.
응.
이거 시트를 다른 재질로 주문을 했었는데 이게 이제 다르게 온 거야.
응.
거기서 그 재질이 수입이 안 된다고 그거를 얘기를 해줬으면 저기 괜찮았는데 그래가지고 그냥 해주시더라고.
응.
저거를 서비스.
음, 서비스로.
음. 음.
얼마나 해요?
아, 이거요? 이게 새 차가 사백삼십만 원 주고 샀어요.
아,
네. 네. 아니요, 이태리 건데요. 네, 만드는 거는 아마 베트남에서 만드는, 베트남하고 인도네시아
아우, 이쁘게 생겼네. 이게 이쁘게 생겨갖고 세워놓으면은 이게 물어보시네요. 출력이 조금 목마른다고. 새 차인데. 브레이크는 어때?
어?
브레이크 잘 들어?
브레이크 잘 안 듣지?
잘 안 들어?
<laughs> 뭘 바래? 한번 타봐.
<laughs>
잘 안 들어. 밀려. 아니 그러니까 이쪽 뒷브레이크는 감속하고 요 앞브레이크 같이 잡으면 잘 들어요.
밀려? 응.
에이비에스 그래도 있어가지고.
아, 에이비에스는 있고.
음.
되게 아담하네, 사이즈가.
음, 조금해. 그냥 그 제일 작은 사이즈예요. 그냥 프리마베라보다 더 작은. 이것도 아주 이 소리는 덤이야. 이거 봐, 이거.
소리가 왜 나?
<laughs> 몰라 나도.
엉덩이요.
아, 야, 근데 공짜로 받았잖아요. 프로모션 때문에 이거하고 이거를 공짜로 줬어.
아.
이게 한 구십만 원 돈 된다 그러더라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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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브라켓까지. 오오오오.
괜찮아요. 괜찮아요. 여기 가야 돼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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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요렇게 한 바퀴만 돌고 올게.
알았어.
잘 어울려?
어, 잘 어울려. 야, 잘 어울려, 진짜. 봐봐. 어, 멋있네.
갈게.
어, 갔다.
어이구, 어이구. 어, 브레이크 생각보다 잘 드는데요? 야. 아니, 이렇게 부드럽게 잘 나가는데 뭐가 진동이 있다는 거야?
<laughs>
아니, 완전 부드럽고 좋구만.
아, 그래. 이거 부드러운 거야, 이 정도면?
오, 좋은데 왜 뭐가 거칠다는 거야?
아, 내 예전에 그 타던 그게 있으니까, 아니, 그거를 생각을 하고, 구백 씨씨를 생각을 하고 이제 탔던 거지, 나는.
아니, 되게 부드럽고. 아, 아니, 이게 출력도 나는 딱 좋은데?
아, 괜찮아?
어, 동네에서 타기 딱 좋아.
그러니까 동네에서 나 타다 보니까,
나는 형이 이 출력이 모자라다 그래서 진짜 차가 안 나갈 줄 알았는데, 어, 이 정도면 잘 나가는 거지.
어, 음. 아이고, 우리 이경구 교수님 진짜 잘 어울리네.
아니, 이게 내가 맨날 이렇게 다리를 뻗어버려서 해갖고 약간 그 오, 옛날 오락실 의자 <laughs> 딱 그 자세가 되니까 어, 딱 이 포지션이
응, 응. 어, 그, 오락실 의자가 되지, 딱. 어.
이렇게 되지.
<laughs> 그거 약간, 약간 그 맛에 타는 것 같아.
이래서 타야 되는데, 어, 이래서 이래서 타는 게 그게 조금 어, 약간 낯설긴 한데
아니, 근데 괜찮아. 잘 어울리네. 아, 우리 이경구 교수님, 동네에 뻘뻘이용 하나 구매하셔야 되겠는데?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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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면 되나 이렇게? 아, 재밌.
음,
그냥 이 시내에서 예, 오십 킬로미터 미만으로 천천히 다니기엔 너무 좋습니다.
음.
그리고 가속도 괜찮고 차도 부드럽고 가격도 괜찮고.
진짜. 음.
가격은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. 지금 또 삼십육 개월 무이자.
<laughs> 삼십육 개월 무이자.
어, 삼십육 개월 무이자. 우리 또 어, 한 달에 십이만 원 나와줘.
삼십육 개월 무이자.
부담 없잖아, 십이만 원이면.
한 달에 십이만 원. 근데 지금 프로모션 끝났잖아, 그지?
아니, 근데 소진시까지니까 뭐 차가 뭐 남아있는 대로 뭐 이렇게 되나 보던데.
계속.
어, 원래 사월 달까지였는데, 응, 소진시까지 한다 그러더라고.
음. 음. 아, 이쁘고 좋네요.
응.
네. 동네에서 타기 딱 좋아.
우리 또 깨알같이 그래서 여기 이렇게 번호 이렇게 적어줬지.
아, 그러네.
응.
레슨 문의, 이걸로.
아, 레슨문이.
색소폰 레슨 문의. <laughs> 양천구에 계시는 분들.
어.